지난주에 난 접촉사고 때문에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해야 하는데, 경찰서에 갈 시간은 없고 경찰서에 가더라도 많이 기다려야 할 텐데 어떻게 하지?
운전면허증 갱신도 해야 하고 어제 잃어버린 지갑을 찾으려면 분실 신고도 해야 하는데 두 가지 민원을 한 사이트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없을까?
걱정하지 마세요. 이제 경찰 민원 포털을 통해 클릭 한 번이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민원을 확대하여 운전경력증명서, 범죄경력증명서, 운전면허 갱신 재발급, 분실신고 등 47종의 민원을 경찰 관서에 방문하지 않고 경찰 민원 포털에서 해결할 수 있답니다. 또한 기존의 민원 종류별로 분산되어 있던 온라인 민원 시스템을 경찰 민원 포털 한 곳으로 통합하여 온라인 접수 창구를 일원화하였습니다. 이제 모든 온라인 민원은 경찰 민원 포털에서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경찰 민원 포털 덕분에 민원 해결이 참 편리해졌죠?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이제 인터넷 접속 한 번으로 경찰 민원을 해결하세요. 국민에게 더 가까이, 국민을 더욱 편리하게. 경찰 민원 포털 서비스가 2016년 1월 국민 여러분을 새롭게 찾아갑니다. 검색창에서 경찰 민원 포털을 검색하세요.